오 장 아담의 역사에 대한 기록은 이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만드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남자와 여자로 만드셨습니다. 그들이 창조되던 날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복을 주시고 그들의 이름을 사람이라 부르셨습니다. 아담이 백삼십 세에 자기의 모양을 따라 자기의 형상대로 아들을 낳고 그 이름을 셋이라고 불렀습니다. 셋을 낳은 후 아담은 팔백 년을 더 살면서 다른 자녀들을 낳았습니다. 아담은 모두 구백삼십 년 동안 살다가 죽었습니다. 셋은 백오 세에 에노스를 낳았습니다. 에노스를 낳은 후 팔백칠 년을 더 살면서 다른 자녀를 낳았습니다. 셋은 모두 구백십이 년을 살다가 죽었습니다. 에노스가 구십 세에 게난을 낳았습니다. 게난을 낳은 후 팔백십오 년을 더 살면서 다른 자녀들을 낳았습니다. 에노스는 모두 구백오 년을 살다가 죽었습니다. 게난은 칠십 세에 마할랄렐을 낳았습니다. 마할랄렐을 낳은 후 팔백사십 년을 더 살면서 다른 자녀들을 낳았습니다. 게난은 모두 구백십 년을 살다가 죽었습니다. 마할랄렐은 육십오 세에 야렛을 낳았습니다. 야렛을 낳은 후 팔백삼십 년을 더 살면서 다른 자녀들을 낳았습니다. 마할랄렐은 모두 팔백구십오 년을 살다가 죽었습니다. 야렛은 백육십이 세에 에녹을 낳았습니다. 에녹을 낳은 후 팔백 년을 더 살면서 다른 자녀들을 낳았습니다. 야렛은 모두 구백육십육 년을 살다가 죽었습니다. 에녹은 육십오 세에 므두셀라를 낳았습니다. 므두셀라를 낳은 후 삼백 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하며 다른 자녀들을 낳았습니다. 에녹은 모두 삼백육십오 년을 살았습니다. 에녹은 하나님과 동행하다가 세상에서 사라졌는데 하나님께서 그를 데려가셨기 때문입니다. 므두셀라는 백팔십칠 세에 라멕을 낳았습니다. 라멕을 낳은 후 칠백팔십이 년을 더 살면서 다른 자녀들을 낳았습니다. 므두셀라는 모두 구백육십구 년을 살다가 죽었습니다. 라멕은 백팔십이 세에 아들을 낳았습니다. 그는 아들의 이름을 노아라 부르면서 여호와께서 저주하신 땅으로 인해 우리가 겪는 일과 우리 손의 수고로움으로부터 이 아들이 우리를 위로할 것이다라고 말했습니다. 노아를 낳은 후 라멕은 오백오십오 년을 더 살면서 다른 자녀들을 낳았습니다. 라멕은 모두 칠백칠십칠 년을 살다가 죽었습니다. 노아는 오백 세가 넘어 셈, 함, 야벳을 낳았습니다.
Day in, day out, it's the same road we're walking down. Same job, same town, 'cause we've been told that's the way our world goes round. Walking on the grounds we've always known, stepping on the footprints in the snow. But when it melts, the other ways will show. We're gonna make the footsteps on our own. That life can wait just for a while. That life can wait. So take that aside and just go on. And just go on. Ooh.